안녕하세요. 청이네 다육이야기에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은 출근길에 하우스 와서 잠시 <laughs> 밥 한 그릇 뚝딱 하고요. 커피 한잔 하면서 오늘은 국민이들 잠깐 보여드릴까 합니다. 그죠? 이 아이는 신데렐라예요. 참 그했던 아이였었는데 이 아이를 15만원에 구매했던 아이예요. 지금은요 5만원 준다고 해도 안 가져가실 거예요. 그쵸? 그렇지만 너무너무 이쁘기 때문에 청이가 보관하는 걸로. 그리고 이 아이는 아메치스랑 홍미. 그 아이가 또 그 아이인 것 같죠? 여기도 아메치스. 여기는 요 아이는 청키, 요 아이는 롤리폴리. 저 뒤에 롤리폴리들이 쫙 비치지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아마조네스, 요거는 시프러스, 요 아이는 청상미. 이 아이가 참 예쁘게 비치네요. 뒤에 롤리폴리, 뒤에는 오비리데와 요 아이는 롤리폴리 금으로 구입한 아이. 얘는 사보에나, 여기는 이 아이도 신데렐라, 뒤에는 오비리데 롤리폴리, 레인드랍스. 이 아이는 아메치스 교배종으로 구입하는데 사보에나랑 거의 비슷하네요. 그쵸? 마디바 온슬로우. 왜 물들면 참 예쁘겠죠? 여전히 멀로를 묶은 아이들은 다 팔아먹고 지금은 푸르딩딩 아이를 키우고 있답니다. 샴페인 노랗게 익었죠? 청키 펜지.
고목이 돼서 지저분합니다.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이제는 출근합니다. 마지막으로 피카우가 국민이 집단입니다. 빠이빠이. 사랑합니다. 짜잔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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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청아 사진 찍. 아유, 안녕. 까꿍. 까꿍 해봐.